자, 이건 하트, 별, 삼각형 이렇게 같이 있는 제품이고요. 이 제품은 사각형, 원형, 물방울 이렇게 있는 제품입니다. 이 디자인 자체가 미니멀하고 작고요. 블랙 컬러로 되어 있어서 가지고 다양한 옷에 그냥 두루두루 매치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고, 뭐 원형이라든지 별 모양, 하트 모양 정말 유행 안 타는 디자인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만족하시면서 쓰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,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미니멀하기 때문에 귓볼뿐만 아니라 피어싱 자리에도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약간 시크하고 깔끔한 느낌도 주면서요. 다양한 룩에 그냥 자연스럽게 녹아드는 그런 컬러가 블랙이기 때문에 쉽게 굉장히 편안하게 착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고요. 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한 가지 제품도 좋지만 한 가지 디자인도 좋지만 여러 가지 디자인 같이 사셔가지고 두루두루 레이어드 하시고 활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이 제품은 21번 제품입니다. 하트, 별, 삼각형 디자인 한번 잘 봐주시고요. 이렇게 디자인 한번 잘 봐주시고, 그 다음 사각형, 원형, 물방울 디자인 진짜 깔끔하죠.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라인이라서 그냥 뭐 이거는 그냥 기본템 하나로 가지고 계시면은 그냥 활용도 높게 그냥 매일 낄 수 있는 그런 제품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